이게 신제품 나왔어요. 이거 위저드 파브닐, 위저드 파브닐. 무회전, 무회전. 이제 볼까? 아, 뜯고 올게요. 이 레이어. 이거 나온다고 만들고 처음 보관했어요. 샘샘 이게 저회전이죠. 좀 튀지 않아요. 진검이 이게 뭐 꼼짝요. 가만히 고정식. 뾰족한 거 뭐지? 이렇게 해요. 런처로 뭐 바로 해줄게요. 꼬도 뭐 쓰면 뭐 이게 더 꼬여. 이렇게 오 조립 해볼게요. 이거 너무 잘하지 않아 심지어. 조리기 전에 고무가 엄청 많아요. 이렇게 빼진다고 하는데 이 뒤 하는 부분 이거를 당기고 이 색깔 다른 부분을
짱내보자. 마사로.
이거 진짜 그런 해볼게요. 이거 안 돼요. 빨리 뭐 이게 안 돼서 썩을라 잘 안 빼지네. 빼졌다. 빼졌다, 빼졌다. 이게 칩이에요, 칩. 이게 적혔어요. 썸. 이게 파브릴, 이게 파브릴이고 이게 뭐지? 이게 뭐야? 썸. 이게 위저드. 위저드 파브릴. 이거 고무야, 고무, 고무. 고무야, 이거. 잠시만요. 다시. 이거 달라요, 모양. 그 다음에 다시 위조 당겨주면 됩니다. 조립만 해볼까요? 이런 틀 한번 떼어볼게요. 이거 보이나? 저건 완전히 장난 아니네요. 심하게 내려오는데 이거?
좀 위저드 파브닐 한국에 출시됐고, 한국 출시된 것도 처음이에요. 한국판 맞죠 이거? 그래서 한국판이라고? 한국판이 이것도 들어갔는데 이 드라이버가 안 돌아가네. 버섯 다 나온다. 버섯 자리 안 돌아가죠. 우와, 얇도 얇아요. 이렇게 이게 이거 고무도 흡수해요. 뭐가? 이상. 그러면 오늘 이 위저드 파브닐 좀 할까요? 진짜.